응야. 누가 이렇게 예뻐? 어이? 누가 이렇게 예뻐? 오잉? 누가 이렇게 예뻐? 엄청 귀엽잖아. <laughs> 아이고, 초면인데 이렇게 이럴 수 있어?
통통한 여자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돌았나?
아니, 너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 얘기잖아 지금. 전 지금 중앙시장에 왔는데 오늘 화요일이어가지고 닫은 데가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여기는 뭐 먹어야 돼요?
여기에 그 누룽지 오징어 순대도 있고 닭강정도 있고.
끝?
특별한 거는 뭐. 근데 여기 강원도에 있는 시장이 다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뭐 먹었었지? 오징어 순대 먹었던 것 같고 여기서
맞아.
어허.
오징어 순대 여기서 많이 먹어.
아, 그래.
그리고 이거 이번에 새로 생겼는데
꼬막 무침? 오, 맛있겠다.
아니 그 오징어 숙회 회무침 같은 거 해가지고 납작만두랑 같이 먹는 거.
만두랑. 헉, 맛있겠는걸? 우리 뭐 먹지? 나 근데 조금 뭐 막 먹고 싶긴 한데.
뭐 먹고 그 속초에는 만석이랑 중앙닭강정이 있으면 여기는 강릉 배미.
응. 베니. 갖다 줄 데가 없어. 아, 내일 수요일이구나.
응.
우리 내일 여기 올 수 있나?
어. 여기 어차피 가까우니까.
아, 그럴까? 쟤 들고 근데 제 기차 타도 괜찮나?
응.
오, 죄송합니다. 닭을 갈아서 뭘 해?
응?
닭 갈아준대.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닭을 왜 갈아?
턱 갈아준대. 써 있었어. 아, 나 여기 기억났어. 저기 기념품 샵 있으니까 이따가 한번 들리는데 내가 카드를 안 가지고 왔네. 내일 어서 내일. 아니, 여기 나오는데 오는 길에 지갑을 안 들고 온 게 생각나가지고. 오늘 잘 부탁해.
어.
<laughs>
시장은 여기가 끝이고. 이제 뭐 이 앞쪽으로 뭐 이제 뭐 먹을 때는 거의 이 라인이 거의 다야.
우리 약간 식사 같은 걸 먼저 조금 할까?
뭐 어떤 류가 먹고 싶어?
나 다 괜찮은데. 여기 오면 막 먹어야 된다 했어? 근데 저쪽 안에서 스낵류도 괜찮아. 지금 여기 아주 유명한 라면 전문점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네, 여기. 근데 오래된 데래요. 매운 라면이 있다고 해서 내가 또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맛있겠다. 나는 빨개면 먹어야겠다.
더 매운 거? 아니면 그냥?
나는 일단 개떡면.
나는 더 매운 먹어.
생각을
그러니까 더 매운 지금 제일 매운 거지.
어,
그러면 나 제일 매운 거 먹어볼게.
뺄 거 없지.
없어.
김밥.
밀키스 하나만 넣어줘.
김밥 하나면 되겠지?
응, 먹고 모자르면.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해 신용카드를 화면에 보이는 그림처럼 넣어주세요.
메뉴는 잘 먹겠습니다. 내가 앞치마 갖고. 의자 부러졌는데 얼마나 매워야 의자가 부러져? 딱 봐도 뭐가 뭔지 알겠다. 얘가 매운 거구나. 색깔 차이 많이 나는데? 좀 떡국 냄새가 난다. 먹어볼게. 떨리는데?
와, 나 그냥 빨개떡 먹었을 때도 한 입 먹고 매웠는데.
응? 맵네.
맵네, 이지.
매워, 매워. 불닭보다 조금 매운 느낌?
아,
맛있는데? 안 뜨거. 국물이 엄청 진해. 저건 떡국. 매운맛이 하나도 없다. 맛있네, 근데?
음.
나 김밥이 너무 기대돼.
그래, 진짜 딱 근본 맛.
기본 충실.
아무런.
정말 왜 이래?
아, 근데 진짜 매운 거 잘 먹는다.
근데 매운 거 잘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매울 것 같긴 해. 언니 먹어봤어?
음.
이거 먹어봤어?
아니, 아니, 안 먹어봐도 될 것 같아.
먹어봐. 아, 그래?
나 이 아래 것도 한 입 먹고 맵다, 맵다 했다니까? 매운 거? 너도 이제 한두 살 더 먹어봐라. 몸을 사리게 될 것이다.
지금도 그렇긴 해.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 맛있었어. 근데 맛있었어, 맛있었어. 국물이 엄청 진하고, 저걸 뭐라고 하지? 김밥 말고 이렇게 김에 밥에 이렇게 탁탁 올라가 있는 거 있잖아.
응.
일본식 김밥 같은 거.
후토마키?
아닌디.
김에 밥에 올라가 있는 게 뭐야?
그 막 뭐라 하는데. 그 음식 이름이 있어.
그게 뭐야?
그 하와이에서 많이 먹는 거.
아, 롤? 캘리포니아 롤 이런 거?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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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핸드폰 없어졌어. 안 갖고 온 거 같지.
진짜로?
<laughs> 미안. 어딜 가야지 좋을까?
일단 또 먹으려면 좀 소화시켜야 되잖아.
조금 걸으면 좋지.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저 위에 그 복권집 있거든?
복권 좋지, 복권. 나 어떡해? 되면 어떡해?
거기다 녹화 찍자.
뭘?
되면 어떻게 할 거야?
되면?
어.
해외여행 가야지.
아니, 나 얼마 줄 거냐고.
아, 형이 알았어? 내가 1등 된 걸?
만약에 네 입으로 말하지 않고 내가 다른 데서 듣잖아?
어. 응.
그럼 너는 소리 소문 없이
응. 소리 소문 없이.
세상에 사라질 거야.
진짜?
어.
나 막 60억 있는데?
그치?
1억에 1000. 10% 10% 딱.
10%.
롯데시네마 옆에 여기 복권집 있어. 여기 명당이래, 명당.
현지인들도 줄 서는 명당.
현지인들도 줄 서는 명당이래요. 나 29억 되고 싶은데. 로또 1억 됐는데 4억이면 화 많이 날 것 같아.
설마.
여기 4억이잖아. 그래서 4억 됐잖아.
아, 그래?
현금을 사용하였습니다.
형은 1등 되면 나 뭐 줄 거야?
어? 1억에 100 정도 줄게.
아, 100은 너무했어.
기분으로. 아, 그래?
어.
그러면 네가 가고 싶은 여행지 한번 여행을 내가 다 쏠게.
아이, 그냥 100조.
아, 100 정도?
<laughs> 토요일이 되면 난 부자가 되겠지? 로또를 사고 그 당첨일을 기다리고 이게 정신건강에 좋대.
아, 그래?
응.
혹시 지금 아직 배고프지?
안 부르다고.
그러면 여기 요즘 강릉에서 제일 핫한 군것질거리가 하나 있거든?
뭘까?
이름하여 길감자라고.
네?
아, 감자인데 좀 특이하게 팔아.
감자?
그래서 거기 가서 그냥 기본이 있고 핫도그처럼 파는 게 있는데 핫도그가 맛있대.
응.
핫도그 하나 먹어봐.
감자가 핫도그야?
감자 반죽 그 감자 옹심이 같은 느낌의 식감으로 감자를 만들어서 빵 대신에 그 소시지 위에 그걸 감은 거야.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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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 쪼기가 요즘 제일 핫하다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잘 나오고 있는지 봐줘. 응? 되게 특이하다. 케찹 맛있다. 빵은 맛있어. 먹어봐.
난 안 먹어.
어?
난 먹어봤어.
안 먹는다고? 전혀? 그럼 불닭소스 뿌릴걸. 같이 먹으려고 케첩 뿌렸더만? 여기 가보자. 굿즈 있다. 괜찮아. 바다잖아. 좋다. 근데 생각보다 그 모래사장이 되게 가깝네? 원래 그 부산은 이만큼 걸어 나가야 되잖아. 좋아. 그 바나나 우유 헤이즐넛 라떼 먹어봤나? 따라와봐. 형이 쏜다. 오씨, 무서워.
잘 앉을 수 있지?
그냥 이렇게 앉을래. 아, 좋다. 여기가 어딘데? 무슨 바다야? 합평? 어쩌 이렇게 성큼성큼 잘 다니나? 어머, 뛴다. 야식. 또 꼬막 비빔밥, 족발, 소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보세요. 우리 동네 1tier 족발집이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나 너무 기대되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갖다 줄게, 먹자.
아, 이게 얘가 잘못됐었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내가 이런 걸로 화내지 말라고 했지?
아니, 화나도 안 났어.
화났어, 방금. 내 영상에 다 찍혔어. 나 이거.
화나도 안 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주 깔끔하네.
아, 내가 애초에 그런 젓가락을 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소주 각자 다른 거 먹는 것도 존나 웃긴다.
그러게. 각자 따라 먹자.
그래. 짠.
짠. 님들도 짠. 여기가 또 이 동네 1tier 족발이라니까.
음,
맛있지?
음, 이거 맛있다.
아, 맛있다니까.
입에 착착 붙어.
조금 그래, 조금 통통한 사람들이 맛있다고 한 건 진짜 맛있는 거야.
어? 음. 와, 입에 착착 붙는다. 엄청 맛있네. 나 약간 또 느끼까란 족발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다 좋아하지 않아?
아니야, 나 담백깔은 안 좋아해. 나 보쌈은 또 별로 안 좋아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강릉 이틀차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치, 태풍아. 태풍아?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겠잖아. 어떡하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정신 못 차리겠네? 굉장하잖아. 저 진짜 빵 진짜 좋아해서 진짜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너무 맛있겠다. 와, 엄청 잘 해놨다. <laughs> 에펠탑 귀여워. 아래 뭐 물들도 있고 이제 그늘 있는 쪽 이쪽도 있어요. 여기 이제 사진 찍으라고 저거 해놓은 것 같아. 저 삼각대 해놓은 것 같아요. 제가 진짜로 빵을 심각하게 좋아해서 빵 진짜 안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한 번 먹으면은 그 자제를 못해서 나 이렇게 빵집에 와가지고 빵을 먹는 게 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여기 저 앞에 보면은 저 보여요? 에펠탑이거든요. 저 view로 이제 사진 찍을 수 있게 옆에 삼각대도 있고 여기 이제 루프탑이 있어서 분위기도 좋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빵으로 살짝 살짝 느끼하게 먹고 교동짬뽕과 짬뽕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많은가? 소금빵, 에그타르트, 샌드위치, 치아바타 샌드위치, 올리브 치아바타, 앙버터. 미친 거 아니야? 이 사진 한번 찍어도 돼? 맛있겠다. 오케이.
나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응,
형이 쉴 때는 다른 사람이 빵을 만들 거 아니야?
응.
그럼 형 먹어보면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지금은 애들이 숙달돼서 거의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
아, 맛있어. 이걸 무슨 소스라고 하지? 뭔가 아는 맛 같은데 모르는 맛인 느낌? 뭐야? 무슨 맛이야? 말을 해줘. 지금 이게 고민하고 있잖아.
이 짭짤함을 생각해봐.
그냥 말해주면 안 돼?
간장.
오,
마요네즈 간장.
이게 올리브가 너무 맛있다. 옆쪽으로는 뭔가 이렇게 바위산 같은 게 있고 좋다. 와, 미친 거 아니야? 굉장하네. 물이 이렇게 깨끗해. 진짜 안에 다 비치게. 엄청 예쁘다. 근데 물이 진짜 깨끗해. 무슨 계곡물 같아. 물고기 있다, 물고기. 그 약간 모래 없이 막 자갈 이런 거 있으니까 진짜 계곡 같아. 형이 여기서 전복을 그렇게 딴다며. 내가 지금 여기 건너 넘어가도 돼?
어, 넘어가도 돼. 들어가서 상관없어.
아, 진짜? 근데 갈 일은 없을 거야. 그럴 일은 없지만 그냥. 이름이 뭐라고? 정동진 부채길.
부채길. 좋게. 나 잠깐 핸드폰 놓고 다녀.
뒤쪽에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길이래요. 그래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하게 계신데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여기.
마음에 드나요?
아주 아주 좀 신기해. 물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막 뛰어들고 싶지 않아?
그렇진 않아. 원래 물이랑 좀 안 친해가지고.
새를 무서워하니까 갈매기도 무섭겠어.
갈매기가 더 갈매기 무섭지. 졸라 크잖아, 갈매기도. 원조 교동반점 본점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저는 이제 여기서 마지막 짬뽕을 먹고 서울로 돌아갈 거예요. 짬뽕 냄새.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오케이.
면으로 두 개 주세요.
교동짬뽕. 여기 뭐 밥도 있고 면도 있는데 저는 면으로 시켰고.
어, 어떤 느낌이야?
아, 맛있는데? 여기 원조 맞아.
어?
원조 맞아. 맞다고.
어?
맞다고.
아, 그래?
응. 고맙습니다. 아주 맛있었다. 제법 마음에 쏙 드는 데였어. 그치? 그 앞에 저 뭐고 강릉 닭강정. 여기에 그 옥수수 닭강정이 맛있다고 해서 이거를 포장해서 갈 거고요. 요거 버터밀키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안녕하세요. 그 혹시 버터, 아 죄송합니다. 그 버터밀키 이거 포장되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금방 드릴게요.
이런 느낌? 아, 내가 좋아하는 느낌. 너무 귀엽잖아. 네, 감사합니다.
올려드릴게요. 빨대 없이 바로 드시고요. 홀더 필요하시면 따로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이거 봐.
밭두렁이야?
어, 밭두렁, 차뚜렁. 귀여워. 응.
그냥 되게 그냥 모든 걸 맛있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조금 정확한데.
이거 이 맛이야.
카페오레? 저거 돈 주고 사 먹어본 적 있나? 어떻게 저기다가 얘기해?
아니, 맛있다는 얘기지.
<laughs> 대기업의 맛이 난다.
어,
동네 카페에서 대기업의 맛이 난다.
빙그레 맛이 난다.
빙그레 맛이 난다. 맛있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laughs> 서울로 가네. 그래도 1박 2일 재밌었다, 그치? 뭐 이렇게 뿔뿔뿔 잘 돌아다녔어. 안녕. 근데 너도 목줄 안 했구나. 어쩌면 좋아. 이렇게 애들이 목줄 안 할까?
강릉은 자유의 도시거든.
어?
강릉은 자유의 도시야.
자유면 안 되잖아. <laughs> 아무튼 강릉 끝. 서울 고.